몬스타엑스 민혁이 팬소통 플랫폼 버블을 통해 팬들에게 진심으로 사과의 뜻을 전하는 메시지를 공유했다. 민혁은 장문의 게시물에서 10주년을 기다려주신 몬베베에게 이런 상황을 만들어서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라고 말하며 늦은 사과를 거듭 사과했습니다. 그는 진작에 말을 꺼냈어야 했다고 인정하며 팬들의 걱정을 외면할 의도는 전혀 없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행동에 대해 비난받을 만하다는 것을 인정하며 상처를 준 것에 대해 사과하고 자신이 초래한 실망에 대해 책임을 통감한다고 말했습니다. 민혁은 또한 거짓 소문과 가족에게 가해진 가혹한 언사로 인한 감정적 고통을 공유하며 그 상황을 견디기 힘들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구체적인 사건을 언급하지는 않았지만 팬들은 이 메시지가 최근의 열애설과 이를 둘러싼 논란에 대한 그의 반응이라고 널리 이해하고 있다. 민혁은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함을 표하며 팬들에게 소통을 잠시 중단하는 것이 도움이 될지 아니면 오해를 받더라도 현재에 충실하는 것이 옳은 일인지 물었습니다. 그는 몬베베가 자신에게 가장 소중한 사람들이라며 과거의 애정과 사랑이 이제는 진심이 아닌 것처럼 느껴질까 봐 마음이 아프다고 말했습니다.